너무 맛있겠다.
Chuncheon.
내 손보다 더 커요.
환승입니다.
상봉에 내렸고 쭉 가서 상천에서 하차하면 돼요. 한 시간 가까이 걸린대요.
춘천 가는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Chuncheon, Chuncheon.
어. 저는 상천역에 도착을 했어요. 근처에 있는 호명산 잣나무숲 캠핑장을 갈 예정이거든요. 여기 오는 길에 진짜 진짜 너무 예뻤어요. 날씨가 엄청 좋아서 이렇게 하늘도 엄청 새파래요. 내일 점심에 저걸 먹을까? 맛있어 보인다. 제가 오늘 화로구이를 해먹으려고 준비를 좀 해왔거든요. 근처 마트에서 마늘이나 버섯 같은 거 있으면 좀 사서 같이 구워 먹으려고 하거든요. 어, 슈퍼다. 안녕하세요. 혹시 마늘 같은 것도 파나요?
없어요.
야채 근처에 파는 데 없어요?
네.
제가 좀 느지막이 가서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여기 주머니에 먹을 거를 몇 개를 챙겨왔거든요. 크런키, 초코파, 크림 들어간 거 좋아해서 빅파까지. 캠핑장까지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날씨 미쳤어요. 대박! 오늘 갈 곳. 아직도 이렇게 얼어있어요. 빙박 다시 계획 세워봐. 무리일 듯. 도착하고 텐트 치고 하면 곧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은 시간이에요. 확실히 여기는 차로 못 들어가는 캠핑장이다 보니까 백패킹 초보이신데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캠핑장인 것 같아요. 오두막이 나오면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도착.
Into the bloody day, stuck in a traffic jam, swamped on a busy street, now it's beginning to claim. I already know the rules, and still alone in the rush. Driver smiles at me and says,
동굴 갔다가 그대로 들고 와가지고 더러워요. 좀 정비를 좀 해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아, 녹색이 좋아요?
네. 오.
텐트를 쳤고 매트를 깔아놨어요. 원래 산속에서는 비화식으로 갖고 다니는데 오늘은 산속에 있지만 캠핑장이므로 화로대 사용이 가능해서 조그맣게 화로 구이를 해먹으려고 합니다. 너무 배고파요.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제 손만 해요. 솔방울들이 다 진짜 엄청 커요. 그래서 몇 개만 주워도 벌써 이만큼 찼어요. 대박. 진짜 크다. 오늘 수확이 풍성해요. 제가 가져온 화로대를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의 화로대는 지금 이 안에 있습니다. 전통적인 화로대죠. 이게 아마존의 코리안 화로대 약간 그렇게 해가지고 올라와 있던데 오늘은 요거를 화로대로 쓸 예정입니다. 제가 왜 이걸 가지고 왔냐. 여기에 이렇게 딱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 아이로 갖고 왔습니다. 일 인용 화로대로 고기도 구워 먹고 소세지도 구워 먹고 하려고요. 이거 오늘 이거 두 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끝이에요, 벌써. 오늘 일교차가 심해가지고 해가 딱 지니까 확 쌀쌀해졌어요. 이게 야자숯이거든요. 이게 은은하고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야자숯을 이렇게 좀 챙겨왔고 오늘 가져온 음식은 이거는 제 접시 겸 뭐 그릇 겸 이런 거예요. 도마도 들어있고 이게 접시랑 이런 게 딱 들어있는데 이게 좀 군용같이 생겼잖아요. 이런 느낌의 메뉴를 들고 왔어요. 슈넬치킨 가져왔거든요. 이게 군대 Px 핫한 메뉴라고 들어가지고 이거를 지에스 편의점에서 사 먹을 수 있대요. 이제는 지에스에서 광고 제안이 들어왔었는데 이 슈넬치킨이 딱 있어서 어 이건 먹어보고 싶었는데 라는 생각이 바로 들어서 바로 알겠다고 했어요. 오늘 이거 슈넬치킨 먹을 겁니다. 어 기대돼. 이거 빅팜 좀 이따가 심심할 때 또 먹을 거고요. Px 특집인가봐. 양꼬치 해먹으려고 양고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캠핑장으로 와서 먹을 걸 이것저것 엄청 많이 챙겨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음식이 부족하지 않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얘네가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불이 잘 안 붙어요. 그래서 말리려고 옆에 놔뒀어요. 음. 요거는 백김치예요. 음, 맛있어. 음, 맛있겠다. 아, 배고파. 이게 그렇게 Px에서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궁금해. 음, 어, 맛있어. 이게 엄청 짭짤하고 약간 뿌링클이랑 케이에프씨랑 사이의 맛이랄까? 엄청 맛있어요. 짠! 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은은하게 이쪽에다가 딱. 이것도 꼬챙이에 꽂아서 불 위에 올려버릴게요. 야. 어, 너무 맛있어.
짠. 음. 너무 맛있겠다. 아, 비주얼 쩔어. 어. 맛있네. 음. 제가 요걸 가져왔는데 커민이랑 양꼬치 소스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찍어서 딱 먹으면 완전 꿀맛. 어, 맛있어. 어, 사랑스러운 맛이야. 짠. 이거 깍두기랑 먹어봐야지. 아, 너무 좋다. 라면을 사와야겠는데 라면이 갑자기 먹고 싶었어, 이 깍두기랑. 아삭 이 느낌은 아니고 뭉글한 그런 느낌과 아삭의 사이 정도? 맛있게 딱 맛이 밴 느낌?
어, 오다가 넘어져가지고 무릎도 넘어졌는데 다친 것 같아요. 렌즈가 완전 맛이 갔어요. 안녕. 지금 밴드를 붙였어요. 관리실에 가가지고 밴드를 붙여주셨는데 여기 피 묻었다. <laughs> 카메라도 맛이 갔어요. 이렇게 하면 나와 있잖아요. 만지기만 해도 들어가요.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서 뭔가 안에서 고정하는 게 고장이 난 것 같아서 오늘 카메라로 하는 촬영은 여기서 끝입니다. <laughs> 아이고야. 렌즈의 고장인 것 같아요. 아이, 짧지? 안녕, 렌즈야. 오, 익었다, 익었다, 익었다. 이거 백 퍼센트 익었어, 백 퍼센트. 조금만 식혀놔야겠어요. 음, 따뜻해. 오, 완전 잘 익었어. 아, 음, 맛있어. 어, 어떡해, 너무 맛있다. 어, 진짜. 화롯불에 군고구마는 진리. 여기에다가 이걸 올려 먹어야지. 음, 깍두기. 음. 너무 맛있어. 아까 아팠던 게 다 잊혀져요. 어, 어떡해. 하나 더 살걸. 나이. 평온한 아침입니다. 어제는 열두 시 전에 일찍 잠에 들었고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됐거든요. 이 시간대는 캠핑장이 좀 약간 복작복작한 소리가 들리는데 그런 소리가 진짜 거의 안 들려요. 확실히 좀 조용한 캠핑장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어제 넘어질 때 이렇게 확 넘어져가지고 어제는 그렇게 잘 못 느꼈는데 아침에 되게 아파요. 물병을 잘 못 가고 있어요. 물병을 한 번도 안 썼는데. 그리고 이 빵이랑 찰떡궁합인 망고 스프레드. 짜자잔, 두 개나. 아웃백 스타일. 이 나무에다가 커피를 따라 놓으니까 나무 향이 나요. 와, 어, 너무 맛있다. 사우나를 하고 있는 느낌이야. 뭔가 그런 약간 기분 좋은 느낌? 최고.
And I don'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
오늘도 깨끗이 잘 놀다 갑니다. 안녕.
You're the wind in my sails. You're the pull of the sea.
내리자마자 봤던데 거기가 순두부 맛집이래요. 그래서 거기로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순두부랑 제육볶음을 해서 세트로 같이 먹고 싶은데 혼자 다녀서.
어, 열었다. 순두부. 어, 뜨끈뜨끈하니 맛있다. 음. 좋아.